준결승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카밀라 조르지 대 다리아 카사트키나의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앞선 경기에 이어서 김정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포핸드 위너 조르지. 예리한 크로스코트 샷 하지만 살짝 벗어났습니다.
30-15.
네. 최선을 다해서 코트를 커버해봤던 조르지인데 마지막에 걸렸습니다.
네.
공격적인 포핸드 샷이 벗어났습니다. 길었어요. 오, 더블 폴트가 나왔습니다.
Game Kasatkina.
첫 번째 서브 게임을 지키지 못하는 카밀라 조르지고요. 카사트키나 선수가 게임 스코어 1대0으로 먼저 앞서가는 1세트입니다.
First game.
네.
앵글샷 배틀이 있었는데요. 자, 포인트는 조르지가 가져갑니다.
네.
절묘한 리턴이었습니다. 트리플 브레이크 포인트. 네, 포핸드 역크로스 샷이 벗어납니다. 서브 포인트, 브레이크 포인트 하나를 더 지워내는 카사트키나. 리턴 날카롭습니다.
네.
조르지 두 번째 서브 게임. 슬라이스 배틀, 조르지의 샷이 베이스라인을 넘어갔습니다. 네, 백핸드 down the line 샷은 빗나갔습니다.
포핸드 위로 다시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카사트키나입니다.
Game Kasatkina.
다시 네트에 걸린 리턴입니다.
40 love.
서브 에이스, 러브 게임으로 카사트키나가 오늘 서브 게임을 처음으로 지켜냈습니다.
Game Kasatkina.
네.
공격적인 포핸드 샷인데요.
15 all.
벗어났습니다. 15. 스윙 발리 빗나갑니다.
좋은 선택이었고요.
Game Kasatkina.
리턴도 아주 전략적으로 넘겼던 카사트키나 다시 한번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했습니다.
네.
스트로크의 다양화.
하지만
네.
조금은 에러를 줄일 필요가 있는 조르지 선수예요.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한 포인트를 만회하는 조르지. 네, 몰아붙였던 조르지. 이번엔 공격이 통했습니다. 베이스라인 아웃. 흐름이 좋았는데요. 세 번째 더블 폴트가 나왔습니다.
30-15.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40-15. 네트 대시. 절면 터치였습니다.
네.
스매시. 결국 마무리 짓습니다. 어드밴티지 조르지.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Game Giorgi.
드디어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낸 카밀라 조르지입니다.
New balls, please.
바디 쪽에 서브 통했습니다. 강력한 리턴 에이스입니다. 카밀라 조르지. 리턴 에이스. 포핸드 위너는 3개씩 기록 중입니다. 네트에 걸렸습니다. 30all.
30 all.
첫 번째 더블 폴트. 백핸드로 받아봤지만 베이스 라인을 넘어갔고요.
Advantage Kasatkina.
두 번째 세트 포인트.
지금 완전하게 애드코트로 몰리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조르지 선수 다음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공격을 해버리네요.
Game and first set, Kasatkina.
지금도 첫 서브인데 베이스라인 안쪽에서 리턴을 시도했던 조르지고요. 결국 서브 포인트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공격적인 백핸드 크로스코트 샷 걸렸습니다.
Game Kasatkina.
벗어났어요. 더블 폴트는 아니었지만 같은 출발입니다. 리턴 게임을 잡고 출발하는 2세트 카사트키나.
First game, second.
절묘합니다. 백핸드 위너 조르지.
아, 나갔어요.
오, 길었나요? 두 선수의 네트에서의 배틀. 흥미롭게 전개가 됐는데 베이스라인을 벗어났습니다.
Love 15.
잔디코트에서는 움직임이 불안하기 때문에 약간의 밸런스가 무너져도 볼터치 할 때 의도하지 않은 힘이 전달되기도 하거든요.
네. 들어갑니다. 패싱 성공 카사트키나. 벗어났어요.
Miss Georgi challenged the call on the left.
네트 맞고 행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네트 앞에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 밀렸습니다. 롱 랠리 끝에 이번엔 카밀라 조르지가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네.
아, 어떤 선수가 막을 수 있을까요? 엄청난 리턴 에이스입니다.
저런 리턴은 못 받아요. 네.
<laughs> 네.
완전히 튀어오르지 않게 완전히 찍어 눌리는 샷이거든요.
오,
튀어오르지도 않죠. 네.
낮고 빠르게 빠져나갔습니다.
네.
오, 차이가 컸어요. 10번째 더블 폴트가 나오면서 이번에도 자신의 서브 게임을 내주고 마는 카밀라 조르지입니다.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 강력한 포핸드로 마무리 짓는 조르지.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조금 불안불안한 모습이 없잖아 있었지만 기어코 브레이크백에 성공하는 카밀라 조르지입니다.
네.
로발리 넘기지 못하는 조르지입니다.
네.
아, 오늘 가장 수준 높은 랠리가 펼쳐졌는데요. 마지막엔 결국 네트에 걸립니다. 스매시로 마무리 짓습니다. 40-15. 카사트키나의 서브 게임. 네트를 맞고 넘어갑니다.
모든 박수가 쏟아질 랠리였습니다.
네. 이 두 선수 알고 있어요. 이번 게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네.
네. 그래서 첫 포인트 신중한 랠리 끝에 끝까지 뛰어가는 모습들 인상 깊었습니다.
아, 네. 오늘 경기 최고의 랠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네.
스매시로 마무리 지었던 조르지입니다. 리턴 에이스입니다. 카밀라 조르지. 때론 이런 감정 표출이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는 상황도 발생하는데요.
네.
아, 네.
이제는 타이밍을 찾았어요. 카사트키나 선수는 약간 클레이 코트 같은 랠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로딩을 한 상태에서 감아 올리는 샷을 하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도 공격을 할 때도 약간만 기다렸다가 공격을 하면 지금처럼 위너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걸 이제 감을 잡은 거죠. 조르지 선수가.
살아납니다. 연속 포핸드 위너 조르지. 아, 카사트키나는 정말 영리하네요.
네.
포핸드 위너 조르지. 3구로 마무리 짓습니다. 포핸드 위너. 아, 쫓아가서 받아내긴 했는데 네트에 걸렸습니다. 두 번째 브레이크 포인트. 아, 의지가 느껴지는 카밀라 조르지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그만큼 좌우로 크게 잘 흔들었던 카사트키나. 오, 무게감이 다른 포인트는 조르 쪽으로 갑니다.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조르지가 게임 스코어 5대5를 만듭니다.
열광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르지의 포핸드 위너.
이제는 정말 화끈한 위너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미 이 샷부터 관중들이 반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너로 카밀라 조르지입니다. 아, 20개째.
이제 위너의 차이가 벌어지죠.
아, 길었던 랠리인데요. 카사트키나가 주먹을 불끈 쥡니다. 포핸드 위너 반응할 수 없습니다. 패싱 성공 카사트키나. 백핸드 발리 실수가 나옵니다. 매치 포인트를 이 서브 포인트로 채웠습니다. 세트스코어 2대0 카밀라 조르지를 꺾고 다리아 카사트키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 조르지 선수가 정말 일방적인 공격력을 보여주긴 했었는데요. 네, 첫 세트부터 미스가 너무 많았고요.
네.
카사트키나 선수의 어떤 흐름이나 그런 템포, 볼 구질을 파악했을 때는 승리를 하기까지는 너무 늦은 타이밍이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했지만 그런데 또 그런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용을 했었지만 카사트키나 선수가 또 적절하게 경기 운영을 잘 했고요. 승리까지 잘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